희망이와 현실이 그리고 어중간이. 내 이름은 희망이다. 근데 솔직히 요즘 난 존재감이 없다. 사람들은 그래도 내게 그래도 희망은 있잖아 라며 자기 위로용으로 써먹고는 잊어버린다. 누구 하나 진심으로 날 붙잡아 준 적도 없으면서 하늘을 보며 구름 뒤에 태양을 찾아본다. 하지만 그 태양 너무 자주 가려져. 그래도 나는 매일 아침 기지개를 켜며 속삭인다. 오늘은 조금 괜찮을지도 몰라. 그러자 현실이가 웃는다. 비웃는 거지. 그 웃음이 너무 커서 나는 가끔 입을 닫는다. 내 이름은 현실이다. 나는 싸늘하고 뻔뻔하며 가끔은 잔인하다. 사람들은 날 미워하면서도 늘 나를 택한다. 왜냐고? 나는 진짜니까. 나는 월급날을 기억하고 고지서를 기억하고 사랑 따위보다 잔고를 먼저 챙기고 열정보다 출근 도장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 희망이는 말이 많다. 늘 뭘 하자고 해. 하지만 난 살아남는 걸 먼저 배웠다. 그리고 알고 있다. 희망이가 없으면 내가 너무 지겨워진다는 걸. 내 이름은 어중간이다. 희망이와 현실이 사이에 사는 가장 인간다운 중간자. 희망이를 너무 믿으면 속고 현실이만 따르다 보면 닳아버린다. 그래서 나는 가끔 희망이의 말을 듣고 정작 현실이의 손을 잡는다. 매일 고민한다. 오늘은 누굴 따라가야 덜 아플까? 근데 오히려 그 아픔이 나를 사람답게 만들더라. 나는 오늘도 희망이에게 말을 건다. 야, 내일 봐. 그리고 현실이에게도 말을 건다. 야, 오늘은 좀 봐주라. <laughs> 오늘 나 결국 샤프냈어. 이 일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은 내가 더는 견딜 수 없었던 거였다. 하루하루 사람들 눈빛이 내 존재를 통과해버리더라. 그런 거 말고 현실적인 얘기 좀 하자. 그 한마디에 내 심장은 또 부서졌다. 나는 아름다운 미래를 그렸고 그게 사람들한텐 쓸모없는 낙서였던 거야. 사표를 내고 오는 길, 하늘이 너무 푸르더라. 그래서 더 슬펐어. 나를 믿지 않는 세상 앞에서 나는 또 희망이란 이름을 들고 서 있어야 해. 그게 내 숙명이니까. 그래, 희망이 퇴사했다더라. 기어코 버티질 못했지. 사람들은 말해. 요즘은 현실이 더 중요하다고. 솔직히 그 말 듣고 기분 나쁘진 않았어. 왜냐면 나는 늘 진짜였으니까. 가끔은 그 애가 없으면 나조차도 공허해. 희망이는 엉뚱하지만 말도 안 되지만 그 웃음 하나에 사람들이 하루를 버텼거든. 그걸 내가 알아. 그래서 자꾸 뒤를 돌아봐. 이 현실이라는 무게 아래 희망이는 너무 가벼웠어. 그래서 날 수 있었고 그래서